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고가놀이 종목 리뷰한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볼 종목은 네오위즈 홀딩스입니다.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위아래로 흔드는 모습 보여줬고요. 오늘의 저가를 보시면 전 고점 47,500원은 훼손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내일의 흐름을 보면서 매수를 할지 계속 관망을 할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내일 만약에 47,500원, 48,000원 요 라인을 지지해 준다면 저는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고요. 볼 때는 항상 분봉을 통해서 1분봉이 됐던 3분봉이 됐던 5분봉이 됐든 일정한 라인을 지지해주고 저항선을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저는 48,000원 요 라인을 지지하는지를 볼 것 같습니다. 오늘의 저점도 48,050원이었기 때문에 내일 그 밑으로 내리지 않는다면 오히려 긍정적으로 매수의 근거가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내일 요 라인에서 움직여 준다면 거래량은 많이 줄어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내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에스코퍼레이션입니다. 오늘 가격적으로 양봉이 있지만 캔들은 음봉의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날이었죠. 10월 26일에 대량의 거래량 동반됐고 이틀 연속 비슷한 모습의 캔들을 보여줬지만 거래량은 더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제가 체크한 라인이 오늘의 저점이기 때문에 저는 요 위에서 놀고 있다면, 그리고 거래량을 줄이는 모습이라면 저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할 것 같고요. 물론 손절 라인 정하고 가야 되겠죠. 고점에서 손절을 하지 않으면 정말 힘들어집니다. 고가놀이의 장점은 손실은 짧고 수익은 극대화시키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오늘 종가 기준을 보시면 3일선을 지켜주는 모습이고요. 뭐 나는 5일선을 깨면 한다든가 가격을 어느 라인에서 깬다면 손절하겠다, 이렇게 기준을 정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모그린텍입니다. 오늘 시세를 줬죠? 크게 줬습니다. 거래량도 제법 나와준 모습이고요. 오늘 13.57%까지 갔다가 4.42%로 마감이 됐습니다. 화살표 두 개가 뜬 걸 보니까 아마도 내일 단기가열 종목이 될 가능성이 큰데요. 전고점 요 라인이 되겠죠? 주봉의 모습, 월봉의 모습, 신고가 영역입니다.
내일 만약에 단일가에 들어간다면 내일의 움직임을 보시면서 음봉이라면, 그리고 오늘 당장 시간 외에서 어떤 움직임일지 파악을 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대략 요 라인 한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꼬리 부분 요 라인이 17,400원 정도로 보여지는데요. 요 라인을 지지하는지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단기 가열에 들어간다면 완전 빼는 경우도 있고, 뭐 반대로 위로 그냥 쏴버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일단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신기계는 오늘 생각보다는 크게 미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그렇지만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그렇게 쫄자리는 아니었다 라고 생각이 들고, 이날 거래량이 들어왔던 시초가를 보시면 4240원, 요 라인을 깨도 상관은 없지만 지켜준다면 오히려 더 긍정적인 신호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요 박스권에서 움직이는지 아니면 더 깨고 요 밑에까지 가는지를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항상 분할 매수가 중요한 이유겠죠. 운이 좋아서 한 방에 사서 시세를 준다면 수익이 나겠지만, 그 반대로 한다면 손절하기도 애매해지고 물타기도 애매해지는, 그게 참 어려워요. 제가 한숨을 쉬었지만 한방, 단타 다 좋긴 하지만 그런 기준을 잘 정하셔야 힘들지 않은, 물리지 않는, 그리고 돈의 회전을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4240원 그리고 대략 4000원 요 라인 지켜주는지를 봐야 될 것 같고, 지지해준다면 물타기를 이제 해도 되는 시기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 사실 고점을 돌파하지 않았기 때문에 관망을 하는 게 더 좋았다. 살짝 움직임도 있었겠지만 일단 고점 확실히 거래량 더 나온 이후에, 앞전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나온 이후에 요 라인 지지하는지를 봤다면 높은 가격에 매수를 한다 하더라도 저는 나쁘지 않은 모습일 텐데, 일단은 고점을 돌파하지 않고 요 라인에서 매물 소화 과정인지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트로메딕은 오늘 크게 빠졌습니다. 아랫꼬리 15%까지 빠지는 모습 보여줬고요. 종가는 7%로 마감이 됐습니다. 요 라인까지 왔죠? 요 라인. 아마 요 라인까지는 이제 더 이상 빼기가 힘들 텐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저는 딱히 매매를 하고 싶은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흐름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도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저는 오늘의 저점을 보시면 요 라인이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거래량이 들어왔던 시초가 요 라인이 되겠네요. 대략 요 정도에서는 이제 박스권의 모습을 보일 수가 있다. 그리고 오늘 보시면 시초가에 작은 박스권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요 라인이 되겠죠? 살짝 돌파했다가 빠지는 모습이기 때문에 내일 흐름 보시면서 지지라인 잘 보시면 충분히 다시 한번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만 항상 고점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겠죠. 우신 시스템은 어제 하락을 하고 오늘 만회하는 모습 보여줬지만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역시 요 라인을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TJ 미디어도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했죠. 아까 봤던 한신기계랑 비슷한 모습인데 거래량 계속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저는 이렇다면 장대양봉이 나온 이후에 가장 저가를 설정을 하고요. 그러면 작은 박스권이 보이잖아요. 작은 박스권에서 돌파를 한다면 두 가지 매매가 있을 것 같아요. 앞전에 요 라인을 거래량 동반하면서 돌파가 된다면 단타 매매가 가능할 거고요. 그렇지 않다면 요 라인에서 움직이다가 또 자리를 만들어가는 모습 보이지 않을까. 다음 주가 이제 위드 코로나 관련해서 분명히 지금은 TJ미디어가 다시 한번 치고 나갈 여지는 있어 보입니다. 거래량도 그렇고, 그리고 이렇게 거래량 줄이는 모습을 보면 확실히 뭔가 수상은 하지만 일단 내일 흐름 보면서, 내일이 또 금요일이기 때문에 이제 주말 사이에 어떤 뉴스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월요일에 바로 갈 수도 있고, 그렇지만 지금 만들어진 캔들의 모습은 차트만 봤을 때는 나빠 보이지 않는다는 게 제 개인적인 판단이고요. 디에이테크놀로지죠. 네. 디에이테크놀로지는 오늘 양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저는 요 라인 이렇게 체크하면서 대응을 할 것 같은데요. 오늘 저가 마이너스 2.28 그리고 고가는 3%로 움직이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 라인 역시 박스권의 모습으로 지켜볼 것 같습니다. 경창산업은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20일선 여전히 지지해주는 모습이고요.
요 라인이 되겠네요. 요 라인 체크하시면서 박스권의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이제 간다면 그때 요 라인을 돌파한다면 또 단타 대응 가능하겠지만, 저는 원래 단타보다는 좀 긴 호흡으로 보기 때문에 일단 일봉 기준으로 했을 때는 지금의 박스권의 모습을 확인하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NHN벅스, 네, 이제 요 자리를 좀 만들어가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이때 이제 요 라인을 체크를 한 거고요. 오늘 살짝 깨긴 했습니다. 그래서 요 라인 지켜주는지 좀 보신다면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MP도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됐지만 캔들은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요 라인 11,000원 라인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서울옥션은 제가 좀 할 말이 좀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의 모습은 단기적으로 고점이죠. 고점이지만 길게 6개월, 1년을 본다면 이 종목은 좀 눌릴 때마다 조금씩 매수하는 건 어떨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고, 저도 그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4.84% 하락하면서 마무리가 됐지만 장중에는 8%까지 떨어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눌러줄 때마다 매수하는, 여기까지 떨어진다라는 생각으로 매수한다면 절대 쫄릴 자리는 아닐 것 같고요. 배당도 줍니다. 배당도 주고, 제가 말씀드렸던 NFT 관련해서는 최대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밀릴 때마다 사 모으는, 물리는 게 좋다. 오히려 물리고 시작하자. 이런 종목들은 음봉이 나올 때마다 사고 또 떨어지면 또 사고, 그래서 많이 사지 말고 분할로 이렇게 한다면 저는 한 6개월, 1년 후에는 그래도 큰 수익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지만 뭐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래서 같이 동참하실 분은 한 주씩 한번 사 모으는 거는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단기적인 고점 21,000원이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고점 24,500원, 지금은 27,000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떨어질 때마다 매수해보는 그런 전략도 개인적으로는 좋아 보여서요. 한번 추천 한번 드려봅니다. 절대로 요 종목은 길게 가져가야 되는 겁니다. 지금 자리에서 뭐 비중에 50% 산다 그건 아니고요. 한 1%, 2% 이렇게 사자라는 의도로 긴 호흡으로 보자는 말씀이고요.
위지윅스튜디오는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좀 애매한 자리죠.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진파워 오늘 전체적으로 원전 관련 종목들이 빠졌지만 그래도 고점이죠. 요 라인 그래도 지켜주는 모습이고요. 장중에는 깬 모습이었지만 요 라인은 지켜줬습니다. 저는 역시 이렇게 고가에서는 박스권의 모습을 보시면서 분할 접근 그리고 손절 라인 정한다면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디지캡도 어제 장대 양봉이 나온 이후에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거래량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고가이기 때문에 일단 내일 흐름 보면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RS도 마찬가지로 원전 관련 종목이죠. 오늘 음봉으로 세게 맞았지만 거래량이 없었습니다. 좀 더 보겠습니다. 바른손도 이제 박스권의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죠. 경동제약도 오늘 좀 많이 빠졌는데 여전히 박스권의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들어온 거래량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쫄자리는 아니고 만약에 매수한다면 1차, 2차 이런 식으로 손절 라인 정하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산업홀딩스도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저는 이렇게 꼬리들이 달린 애들 보면 좋더라고요. 아, 이제 잡아먹으러 가겠구나 언젠가는. 거래량 확 줄이는 모습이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산업홀딩스는 요 자리 그리고 요 자리가 매수의 기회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한일화학도 이제 요 자리 왔습니다. 요 자리, 요 자리 요렇게. 대우부품 오늘 살짝 움직였지만 오늘 양봉으로 잘 마무리가 됐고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저는 오히려 떨어질 때마다 지금은 매수하는 게 더 좋다. 내 평단가보다 내려갔으면 매수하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하고, 오늘의 거래량이 좀 터졌죠. 어제보다 1.6배 터졌는데 저는 오히려 긍정적이다. 매물 소화를 하고 갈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대유에이텍도 좋은 모습이었죠. 이런 모습에서 이렇게 자리 잡아가는 모습, 거래량이 들어왔던 시초가를 항상 기준으로 보신다면 앞전에 거래량보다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매물들은 내가 다 먹었다라고 판단이 되겠죠. 그래서 충분히, 그리고 시장에서 섹터들을 확인하신다면 자리들 지켜가는 모습 보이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자리였던 것 같고요. 이미 좀 올랐기 때문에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 KEC도 요 자리들을 잘 지켜줬죠. 요 자리. 이렌텍은 오늘 음봉으로 마감이 됐지만 여전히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 없이 계속해서 쭉쭉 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때 거래량이 들어왔던 이 시기였죠. 그러면서 거래량 재차 들어오고 이제 이 위로 갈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렌텍이 더 빠진다면 지켜봐야겠죠. 어디까지 빠지는지 그리고 어디가 저점인지 확인한 이후에 이제 확신을 하겠죠. 물려도 되겠다. 고점에서는 타이밍을 잘 잡고 분할 매수로 한다면 물려도 좀 되는 자리로 보여지고요. 좀 말이 좀 애매한데 다음에 뭐 계속 제가 누차 말씀드렸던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넘어가겠습니다. 에코캡, 네, 요렇게 또 오늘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대원화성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 요 부분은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이렇게 상승을 한 이후에 요렇게 자리를 만들어 갔죠. 하나, 둘, 셋. 그리고 3일선과 5일선이 이렇게 골든크로스가 됐습니다. 매우 긍정적이었죠. 하나, 둘, 셋 자리를 잡아갔어요. 그 이후에 어제 음봉이었지만 3일선과 5일선에 골든크로스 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매집이었던 거죠. 매집. 깨질 않았죠. 충분히 엊그제 그리고 어제 눌렀다면 매수가 가능했겠죠. 대성에너지, 지에스이 다 비슷한 건데 다 지금 빠졌습니다. 대성에너지가 더 많이 빠졌고요. 이제 내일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더 빠진다면 더 추가 하락이 있어 보이고요. 지에스이도 이날 거래량이 들어왔던 요 라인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 라인을 지켜주는지 봐야 될 것 같고요. 신원은 뉴스가 좀 나온 이후에 기대감으로 살짝 올랐고요. 버킷스튜디오도 오늘 이 종목을 계속 봤다면 매매가 가능했겠죠. 요 라인. 그리고 상한가 간 캔들 살짝 깨긴 했지만 나쁘지 않은 모습이었기 때문에 재차 돌파됐다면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됐을 거고요. 새로닉스 깃발 모양으로 이제 이렇게 단기 박스권을 시가갭으로 돌파를 했지만 그렇게 끝나지는 못했습니다. 이렇게 박스권의 모습 보시면서 LNF도 같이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엔케이물산도 이렇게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영상이 길어지네요. 위메이드도 오늘 조정 주는 모습이고, 다믈멀티미디어 오늘 좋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양봉이고 가격적으로 음봉이지만 도지캔들 나와주는 모습이고요. 거래량 확 줄이는 모습이죠. 나노씨엠에스는 오늘 크게 빠졌습니다. 그렇지만 요 라인 여전히 지켜주는지 봐야 될 것 같고요. 에코프로도 네, 나쁘진 않습니다. 요 라인 저는 이렇게 보겠습니다. 요 라인 꼬리 부분까지 해서 요 라인 지켜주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드, 네, 유니드는 요 라인으로 좀 볼 것 같고요. 살짝 깼죠. 일단 흐름 더 봐야 될 것 같고, 일성건설, 네, 요 라인 이제 왔습니다. 이제 흐름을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광진윈텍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계급등이라고 하나요? 이런 거를. 아쉽죠? 역시 요 라인 이제 자리를 지켜주는 걸 봤을 때, 그리고 전고점 돌파할 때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부분이었고요. 윗꼬리 다 잡아먹으러 가죠. 윗꼬리들. 서전기전 역시 원전 관련주로 오늘 빠지는 모습, 전체적으로 섹터들이 많이 빠졌고요. 그렇지만 이미 높은 자리죠. 좀 더 눌러준다면 더 좋은 자리로 보여지고, 요 자리 한국주강은 살짝 쉬어가고 있습니다. 더 갈 것 같은 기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쇼박스 살짝 조정을 했습니다. 네, 나쁘지 않은 모습이지만 좀 애매하죠. 저는 3일선 요 라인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7,000원 라인 보도록 할 거고요. 덱스터도 네, 이렇게 종가 지켜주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흐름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거래량이 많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내일 흐름 보면서 어디 라인까지 지켜주는지, 저는 요 라인 지켜줄 거는 같습니다. 대략 중간 정도 캔들의 중간 정도로 보여지는데요. 일단 내일 흐름 보면서 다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전보다 좀 길게 영상을 찍게 돼서 죄송하고요. 네, 오늘 고가놀이 종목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